이거 모르고 카드론 쓰셨다고요? 혹시 최근에 카드론 받으셨나요? 다음 달 결제일이 다가오는데 한숨부터 나오신다고요? 그거 아세요? 카드론보다 훨씬 부담 적고 신용점수도 떨어뜨리지 않는 방법이 있다는 것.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용 중인 이즈뱅크 삼육오의 현금화 서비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카드론과 신용카드 현금화의 차이부터 말씀드릴게요. 카드론은 말 그대로 대출입니다. 신용점수 떨어지고 이자가 붙죠. 심지어 한 번에 상환 못하면 리볼빙 신청까지 해서 이자는 더 늘어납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현금화는 대출이 아닙니다. 결제 한도를 활용해서 현금으로 바꾸는 일종의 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신용점수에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카드사 무이자 혜택까지 적용되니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할부로 나눠서 갚을 수 있어 부담도 훨씬 줄어듭니다. 다음 달에 한 번에 목돈 빠져나갈 일도 없다는 거죠. 신용카드 현금화 어렵지 않냐고요? 전혀요. 이즈뱅크 삼육오에 상담 요청만 하시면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절차 안내해드립니다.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되고 결제 후 오 분 안에 현금 입금됩니다. 전체 소요 시간은 길어야 십 분 정도예요. 서류도 복잡한 심사도 없습니다. 그럼 수수료는요? 이즈뱅크 삼육오의 평균 수수료는 결제 금액의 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 결제 시 구십만 원을 입급해드립니다. 허위로 구십오 퍼센트 지급한다고 광고하는 곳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이곳은 정식 등록된 업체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투명한 거래가 가능하고 고객의 개인정보도 철저히 보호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용카드만 있다면 무직자, 주부, 프리랜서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은행 서류 안 돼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문의 주시는 분들께는 특별 추가 우대 혜택도 드린다고 하니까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이즈뱅크 삼육오 상담 링크 확인해보세요. 카드론밖에 방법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말 오늘로 끝입니다. 신용도 지키고 현금도 챙기세요. 지금 가장 현명한 선택, 이즈뱅크 삼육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